왜 똑같은 실수를 되풀이하는 걸까요? 분명히 다짐했습니다. 이번에는 다르게 살아보겠다. 이번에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하겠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언제나 같은 선택 앞에 서 있고 또다시 같은 후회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애쓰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조심했고 피했고 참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노력의 끝에 남은 것은 성장이 아니라 단지 하루를 겨우 버텨냈다는 허망한 감각뿐입니다. 그건 삶이라 부르기 어렵습니다. 그저 살아남기 위해 몸을 낮추고 감정을 억누른 채 견뎌낸 생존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그제야 깨닫습니다. 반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며 그것은 구조의 부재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삶을 지탱할 기준이 없을 때 인간은 결국 같은 길을 맴돌 수밖에 없습니다. 감정에 휘둘리는 순간에는 언제나 반응만 남습니다. 반응은 즉각적이지만 기준이 없습니다. 기준이 없는 반응은 결국 방향을 잃게 하고 방향을 잃은 하루는 아무리 바쁘게 움직여도 다시 제자리로 되돌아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피곤하다고 말하지만 실은 피로의 근원은 일의 양이 아닙니다. 기준의 부재에서 비롯됩니다. 어디까지가 내 몫인지, 무엇을 거절해야 하는지, 어떤 선택을 붙들어야 하는지, 이걸 알지 못할 때 우리는 끊임없이 갈팡질팡하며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그 소모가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흔들리고 예상치 못한 상황 앞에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작은 선택조차 쉽게 결정하지 못합니다. 단순히 몸이 지치는 것이 아니라 기준이 없으니 판단할 때마다 새로이 소모되는 정신적 피로가 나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단순히 일을 줄이는 것이 답은 아닙니다. 줄인다고 해도 기준이 없으면 다시 엉켜버리고 피로는 되풀이될 뿐입니다. 그때는 멈춰야 합니다. 감정의 흐름에 그대로 떠밀리지 않고 반복되는 패턴을 멈출 수 있는 신호가 필요합니다. 그 신호가 바로 질문입니다. 이건 선택인가 아니면 단순한 반응인가? 이 질문은 길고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단순함이 오히려 힘이 있습니다. 질문은 거창한 해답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다만 감정의 속도를 늦추는 브레이크가 되어줍니다. 말을 꺼내기 전에, 행동하기 전에, 결정을 내리기 전에 그 짧은 문장이 우리를 잠시 멈추게 합니다.
감정 속에서 눈앞만 보며 반응하는 대신 한 발짝 물러서서 흐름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질문이 생기자 비로소 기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피곤할 때는 중요한 결정을 하지 않는다. 모든 요청에 즉시 답하지 않는다. 오늘 하루는 감정으로 결정하지 않는다. 언뜻 보면 사소한 원칙처럼 보이지만 그 작은 기준들이 반복되면서 삶의 흐름을 조금씩 바꿔줍니다. 기준이 생기면 하루는 더 이상 무작위적인 반응의 연속이 아닙니다. 반복되던 피로한 패턴 속에서 선택의 자리가 생겨납니다. 반응이 줄고 선택이 늘어나면 우리 삶의 방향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여기에도 또 다른 벽이 있습니다. 기준은 단단했지만 세상이 변하고 사람도 변하고 우리의 리듬 또한 계속 변합니다. 그렇게 환경이 달라질 때마다 기준은 흔들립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고민하게 됩니다. 내가 세운 기준이 잘못된 것일까? 아니면 내가 부족한 것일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분명히 알게 됩니다. 기준은 한 번 세우고 끝나는 것이 아니며 삶은 완성이 아니라 갱신의 반복이라는 것을. 아무리 잘 세운 기준이라도 그대로 고정해두면 현실과 충돌하기 마련입니다. 그 충돌은 곧 우리를 압박하게 되고 압박은 다시 감정을 무너뜨립니다. 결국 진짜 기준이란 칼처럼 자신을 찌르는 원칙이 아니라 방향처럼 이끌어주는 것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배움을 새롭게 정의해야 합니다. 배움이란 새로운 지식을 더하는 일이 아니라 이미 세운 기준을 다시 바라보는 일입니다. 기준을 세우고 살아보며 어긋남을 경험하고 다시 다듬어가는 과정. 그것이 곧 배움입니다. 잘못 세운 기준을 고치고 지나치게 경직된 기준을 유연하게 바꾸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회복이자 성장입니다. 우리는 이제 반성보다 회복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탓하며 의지를 다지는데 에너지를 쏟기보다 다시 돌아올 자리를 만드는데 집중해야 합니다. 흔들리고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올 구조가 있다는 확신은 다시 앞으로 걸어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반응만 남는 삶이 아니라 기준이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질문, 회복, 갱신, 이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삶의 방향을 붙잡는 길입니다. 삶은 결국 반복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같은 실수의 반복이 아니라 다시 질문하고 다시 기준을 세우는 반복이어야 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방향을 분명히 하고 마침내 목적의 윤곽을 드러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닙니다. 흔들리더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능력, 언제든 갱신할 수 있는 유연함. 가장 멀리 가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넘어져도 돌아올 길을 준비해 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흔들림 속에서 다시 길을 세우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